자, <clears throat> 오늘은 벙커샷 이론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네.
벙커샷은 몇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있습니다.
예. 1. 그린 주변에 있는 그린 사이드 벙커. 2. 이제 페어웨이 한가운데 있는 close 벙커. 3. 물가에 젖어 있는 seaside 벙커. 세 개로 분류할 수가 있어요. 뭔 말인지 알겠죠?
네.
그린 사이드에 있는 거는 대부분 벙커가 깊어요. Close 벙커, 페어웨이에 있는 벙커는 턱이 얕아요. 근데 깊은 데도 있어요. 컨트리마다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얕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물가에 있는 벙커 모래는 항상 젖어 있겠죠. 그죠?
예.
항상 젖어 있어요. 그 다음에 모래 종류는 몇 가지 있어요?
세 가지 있습니다.
세 가지 있죠. 1. 강사, 해사, 백사로 나누어서 설명할 수가 있어요. 모래를 보는 순간에 모래 입자가 굵다, 중간이다, 부드럽다는 것을 이제 선수는 캐치하는 것이 엄청 중요합니다.
예.
그거에 따라 갖고 그립을 잡는 방법이 바뀌니까요. 알겠죠? 핀의 위치도 앞핀, 중핀, 백핀으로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1번 그린 사이드 벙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첫째, 볼 위치는 왼쪽에 둡니다. 왜? 공이 높이 떠야 되기 때문에. 뭔 말인지 알겠죠?
네.
핀의 위치에 따라 가지고 이제 스윙의 크기도 바뀌고 달라지겠지만은 기본적으로 볼의 위치는 왼쪽에 있어야 이 턱을 올라갈 수가 있어요. 뭔 말인지 알겠죠?
네.
오른쪽에 놓고 치면 이 턱에 걸릴 확률이 높겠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스탠스는 항상 오픈합니다. 왼쪽을 오픈하고 타겟은 목표는 이제 실습 시간에 다 합니다. 실습 시간에 이제 하면 되고, 세 번째로는 그립의 위치는 핸드 퍼스트를 하면 안 돼요. 높이 뜨지 않으니까. 그죠?
네.
두 번째로 스윙의 크기는 4분의 3과 5분의 4 풀스윙으로 나눠서 하는데 V자 스윙을 기본적으로 하고 있어요. 코킹을 빨리 했다가 빨리 떨어뜨리면 공이 높이 날겠죠. 그죠?
네.
네, 그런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립을 잡고 열면은 딱딱한 거예요. 여기 보면은 강사같이 딱딱한 거는 그립을 열고 잡으면은 top ball이 나와요. 그래서 그립을 잡고 열면은 왼손 그립이 스트롱이 돼 가지고 얇게 딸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열고 잡는다. 부드러운 모래일 때는 클럽 페이스를 열고 잡아야 돼요. 왜? 그거는 이제 바운스 두께로 치는 거니까. 클럽 밑에 있는 혹이 달린 거를 우리는 바운스라 그래요.
네.
그 바운스가 모래를 파고 들어나가는 파괴력으로 공이 날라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공을 치는 게 아니고 공 뒤쪽에 모래를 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네.
세 번째는 중간입니다. 핀의 위치에 따라 가지고 이제 사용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이제 close 벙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Close 벙커는 일반적으로 페어웨이 벙커이기 때문에 거리를 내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리를 내는데 공만 터치해야 되기 때문에 스탠스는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스탠스를 이렇게 모래를 안짱다리로 파는 거예요. 안짱다리 아시죠?
네.
안짱다리를 파가지고 몸의 균형을 일체화시켜야 돼요. 그러면은 클럽 페이스로 공을 임팩트 하기가 쉬워집니다.
네.
두 번째로는 롱아이언일수록 in-in 스윙을 하고, 원래는 롱아이언이 드로우 공을 치는 샷이기 때문에 인아웃을 많이 하는데 모래에서는 인아웃 스윙을 하면은 안 돼요. 최하 in-in에서 out-in 스윙을 해야 돼요. 왜? 왼팔을 많이 사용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왼팔을 많이 사용한다는 거는 out-in 스윙이에요. 뭔 말인지 알겠죠?
네.
예. 클럽 페이스가 대부분 임팩 순간에 닫혀서 만든다는 얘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네.
그 다음에 상체 위주로 스윙을 해야 합니다. 하체를 사용하면은 임팩트를 유도하기가 어려워요. 모래에서는. 상체 스윙을 많이 해야 됩니다. 세 번째, seaside. 항상 젖어 있는 모래이잖아요. 그죠? 물에 젖어 있기 때문에 볼만 커트하는 것이 거리 측정에 용이합니다. 알겠죠?
네.
거리 내가 100m를 치는데 공만 커트할 때 하고 모래가 젖어 있는 데서 모래를 친다든가 앞에 임팩을 한다든가 하면은 거리가 바뀌겠죠. 그죠?
예.
예. 평소에 잔디에서 연습하다가 모래에서 치는 거리를 측정하기는 어렵잖아. 그죠?
예.
예. 상황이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그립을 잡고 열어야 됩니다. 젖어 있기 딱딱하기 때문에 아까 했죠?
예. 예.
조금 전에. 볼의 위치나 스윙은 일반 스윙하고 같아요.
예.
컨디션이 딱딱해서 좋기 때문에 볼의 위치나. 그래서 초급은 이제 처음 배우는 거잖아. 그죠?
예.
초급은 벙커에 대해서 요 정도만 알면 돼요. 요 정도도 무지 많이 아는 거죠.
예.
중급반에 들어오면은 볼의 현상에 대해서 이제 세부적으로 설명을 해요. 볼의 현상은 모래 위에 떠 있는 볼, 반 박혀 있는 볼, 완전히 에그 후라이 안에 들어가 있는 그 다음에 오르막에 있는 박혀 있는 볼, 떠 있는 볼, 내리막에 있는 볼, 그 다음에 구렁이라 해갖고 언덕 밑에 박혀 있는 볼들을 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중급반에서 설명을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실습을 2시간 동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